다가 야, 여왕! 야, 여왕 못 도망가게 역장 클래스 보소. 어쨌든 간에 굉장히 힘들겠는데요. 나올 수 있는 게 이제 바뀐 소수인데 지금 나오는 바퀴로는 이 광전사 못 막습니다. 장, 홀강, 강남 갔다가 패가망신했죠. 강남 갔다가 패가망신한. 아, 멀티를 하수기가, 아, 역장을 안 쳐주네요. 아쉽게. 역장, 아, 역장을 잘 쳐줬죠. 다 잡아먹었네요. 이야, 하수기가 다 죽었. 아, 그래도 일단 거신 두 개의 힘을 믿고 푸시를 가고 있습니다. 200, 200이에요. 아, 살이 나오네요, 이제. 아, 눌렀네. 아, 역장도 없고, 거신 컨트롤 안 되고, 모탈리스크 컨트롤 안 돼서.